함께함이 축복입니다. 함께함이 축복입니다. 네. 오늘 저는 우리 십계명 세 번째 시간인데요. 우리 천국 백성의 라이프 스타일에 대해서 함께 우리가 계속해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말씀해주고 있는데, 십계명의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는데, 오늘은 세 번째 시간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라라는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름에는 두 가지의 중요한 기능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이름은 그 사람이 누구인지를 알려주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자신의 신분을 증명하는 ID 카드나 드라이브 라이센스, 또 패스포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사람의 이 정체성, 자신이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그 ID 카드에 나타나 있는 것이죠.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떤 사람인가? 그 여러분의 이름 안에 그것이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자신의 정체성이 담겨져 있다는 것이죠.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그 이름이 존귀한 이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이름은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냐면, 이름은 사람의 성품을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이 겸손한 사람인지, 또 훌륭한 사람인지, 아니면 나쁜 사람인지 그 사람의 그 이름 안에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이름 안에는 이 성품이 연관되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브라함 하면은 떠오르는 단어가 있죠. 아브라함 하면은 믿음의 조상, 이렇게 딱 떠오르죠. 그리고 가룟 유다 하면은 배신자라는 그 의미가 딱 떠오른다는 거예요. 한번 옆 사람한테 한번 이렇게 물어보시길 바랍니다. 당신은 누구인가요? 이렇게. 당신은 누구인가요? 네. 한 번 더 이렇게 말씀해 주세요. 당신은 존귀한 사람입니다. 당신은 존귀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자세히 살펴보면 성경을 자세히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이 사람의 성품을 바꾸어 주실 때 그 사람의 이름을 바꾸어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면 야곱이에요. 야곱. 예. 야곱은 원래는 사기꾼, 속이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이 그 사람의 이름을 바꾸어 주셨어요. 뭐라고 바꾸어 주셨습니까? 이스라엘. 이스라엘이란 이름의 뜻에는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는 뜻도 있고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이라고 바꾸어 주셨죠. 이 아브라함은 고귀한 아버지라는 뜻인데 아브라함은 열국의 아버지라는 그런 큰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베드로, 우리가 잘 아는 시몬. 원래 이름은 베드로의 이름이 시몬이었어요. 그런데 베드로 게바라고 바꾸어 주셨어요. 하나님이 들으셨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그 이름을 베드로, 게바, 반석이라는 이름의 뜻으로 바꿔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이 반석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베드로의 신앙 고백 위에 굳건한 주님의 교회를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셨던 것이죠. 여러분, 모든 사람에게 이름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이름을 바꾸어 주신 줄 아십니까? 여러분 믿으십니까? 저와 여러분의 원래 이름은 죄인이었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의 그 이름의 뜻이 뭐죠? 그리스도인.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말하면 그 의미가 무엇이에요? 나는 예수님을 닮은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닮은 사람입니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성품과 예수님의 인격과 예수님의 사역을 그대로 배우고 행하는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서 영혼을 구원하고 제자를 만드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이름은 어떠신가요? 예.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여러분, 진짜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리스도인이신가요? 한번 이렇게 물어보세요. 당신은 그리스도인이신가요? 라고 한번 물어보세요. 당신은 그리스도인이신가요? 아멘. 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우리 교회에 속해 있는 모든 분들은 다 중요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어디 밖에 나가서 여러분이 나쁜 짓을 하거나 나쁜 말을 하시면은 누가 욕을 먹는 거예요?
교회가 욕을 먹고 하나님이 욕을 먹고 예수님이 영광을 받지 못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느 곳에 가든지 세상에 나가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그렇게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난번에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었는데요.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인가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잖아요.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이 여호와 하나님 이름의 뜻이 뭐예요? I am who I am. 이 뜻은 나는 스스로 있는 자, 스스로 계신 자다, 스스로 있는 자다라고 우리 주님께서 출애굽기 3장 14절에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에게 하나님이 누구냐고 물어본다면 내가 어떻게 대답해야 됩니까? 그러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I am who I am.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 이렇게 알려주셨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계시다는 뜻이 무엇입니까? 스스로 계신 하나님, 그분이 어떤 분이세요? 영원하신 하나님. 네. 태초부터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앞으로도 계시는 분, 영원하신 하나님, 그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분은 전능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그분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우리 하나님은 그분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는 자들에게 죄가 있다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왜 그렇게 말씀하신 것일까요? 여러분, 이것은 쉽습니다. 아주 쉬워요. 한국 사람들에게는 너무나 쉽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아버지의 이름을 부를 때 어떻게 부르죠? 어떻게 부릅니까? 함부로 부르지 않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아버지의 이름을 부를 때 자자를 쓰잖아요. 각 글자마다 자자를 넣어서 이렇게 이름을 부르죠. 한자 한자. 왜 그렇게 부르는 거죠? 아버지의 이름이 너무나 귀하기 때문에. 아버지의 이름이 너무나 중요한 이름이기 때문에 함부로 그렇게 부르지 않는 거예요. 아버지의 이름은 또 이름이라고도 부르지 않죠. 뭐라고 부릅니까? 존함이라고 하잖아요. 존귀한 이름, 예, 존함이라고 하죠. 예. 또 성함, 예, 그렇죠. 아버지의 이름은 존귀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 육체의 아버지도 그 이름이 존귀한데 하물며 온 세계 만물을 다스리시는 우리 하나님의 이름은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를 수 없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를 때 어떻게 불렀냐면 주님, 주님이라는 The Lord라는 이름을 사용했어요. 아도나이라는 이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의 이름을 기록할 때에는 글자를 기록한 후에 다른 붓을 사용했다고 그래요. 그만큼 하나님의 이름을 귀하게 여겼던 것이죠. 레위기 24장 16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여호와의 이름을 훼방하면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 것이라. 외국인이든지 본토인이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훼방하면 그를 죽일지니라. 정말 두려운 말씀이죠. 구약시대 때는 하나님의 이름을 훼방하거나 모욕하면 반드시 죽이라고 이렇게 명령을 했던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을 모독, 신성 모독하는 것은 심각한 죄였던 거예요. 뿐만 아니라 신명기에도 28장 58절에 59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만일 이 책에 기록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영화롭고 두려운 이름을 경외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네 재앙과 네 자손의 재앙을 극렬하게 하시리니 그 재앙이 크고 오래고 그 질병이 중하고 오래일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지켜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고 섬겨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을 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임할 재앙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미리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다는 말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예. 구약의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행위는 대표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 것이나 서원한 것을 실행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서원해서 쉽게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서원하거나 맹세한 후에 실행하지 않으면은 문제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른 것이 되는 것이잖아요. 또 뿐만 아니라 우리가 주여 주여 이렇게 외치는 경우도 자주 있는데 함부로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 그것은 심각한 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을 떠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멸망하고 심판당한지 아십니까?
그 이유는 하나님의 이름을 형식적으로 부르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형식적으로 부르고 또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하게 여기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죄를 심판하셨던 것이죠. 이사야 48장 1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야곱의 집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너희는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으며 유다의 허리에서 나왔으며 여호와의 이름을 맹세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기념하면서도 진실이 없고 공의가 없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형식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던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진실도 없고 공의가 없었던 것이죠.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책망하셨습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에도 보면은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다는 것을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신약 성경에 보면은 마태복음 7장 22절에서 23절에 보면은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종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 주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말과 행실이 일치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은 어떠십니까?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기고 계신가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면서 하나님의 뜻에 맞게 순종하면서 살고 계신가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말과 우리 행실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그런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이름을 통해서 놀라운 역사를 경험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구약에 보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전쟁에 나가서 승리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나는 사람 있으십니까? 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다윗과 골리앗이 있습니다. 40일 동안 블레셋 거인 골리앗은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했습니다. 그때 목동 출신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 블레셋에 맞섰던 것이죠. 사무엘상 17장 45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아멘. 어린 소년 다윗의 용기가 대단하지 않습니까? 어디서 저런 믿음과 용기가 나왔는지 정말 대단합니다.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간다, 이렇게 고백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승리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갔기 때문입니다. 46절은 더 놀라운데요. 46절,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정말 놀라운 고백이 아닐 수 없습니다. 다윗은 어린 시절부터 믿음의 장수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될 만한 인재였던 것이죠. 오늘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하고 계신가요? 우리가 참 그리스도인지 알려면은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느냐? 우리의 입술의 고백을 보면은 우리가 참 그리스도인지 아닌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만난 하나님의 이름을 어떻게 고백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지 그리스도인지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비록 다윗은 작은 목동에 불과했지만 그는 살아계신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를 온전히 신뢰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다윗의 그 고백을 통해서 강력하게 역사하셨던 것이죠. 블레셋 거인 장수 골리앗을 단번에 쓰러뜨렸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배우는 십계명의 제3계명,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을 두려워하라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하게 부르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놀라운 기적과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예레미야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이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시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살아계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담대하게 부르십시오. 그리고 부르시면서 기도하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그 일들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사도행전 3장에 보면은 놀라운 일이 있는데, 베드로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를 때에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갈 때에 성전 미문에 움직이지 못하는 사람이 앉은뱅이가 앉아 있었던 것이죠. 베드로와 요한에게 무언가를 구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움직이지 못하는 사람에게 이렇게 외치죠. 사도행전 3장 6절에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으라. 아멘. 정말 놀라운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움직이지 못하는 사람이 벌떡 일어나게 되었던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놀라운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유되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기적을 믿으십니까? 믿으세요? 왜 이렇게 대답이 적으십니까? 네. 여러분 정말 믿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능력이 있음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기도하십시오. 때때로 어려움과 고난과 또 질병과 아픔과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의 이름, 능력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담대하게 선포하시고 그 이름으로 기도할 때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 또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 능력의 이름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크고 놀라운 구원의 이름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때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10장 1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땅에서 존귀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무엇을 구하기를 원하시나요? 무엇을 구하고 계십니까?
요한복음 14장 13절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내가 행하리라. 아멘. 정말 놀라운 말씀입니다. 위대한 기도의 응답을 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누구의 이름으로? 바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구할 때 하나님께서 기도의 응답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이 세상의 부유함을 구하지 마십시오. 이 세상의 명예를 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십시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구하십시오. 영혼 구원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면 하나님께서 시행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능력의 이름으로, 구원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옆 사람을 보시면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이름을 구하십시오. 이렇게 주님의 이름을 구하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십시오. 이렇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십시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